국회 국토교통위원회가 서울시에 대한 국정감사를 진행했습니다. 서울교통공사 친인척 채용에 대한 공방이 이번에도 이어졌는데, 감사원 감사 결과를 두고 정반대의 해석을 하면서 채용 비리다, 아니다 이렇게 설전을 벌였습니다. 오늘 첫 소식은 이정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십사 일에 이어 열린 서울시 국정감사. 공방의 주요 화두는 또 서울교통공사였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감사원 감사 결과 친인척 채용 비리가 확인됐다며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서울교통공사가 자체 조사한 친인척은 백십이 명. 이보다 여든 명이나 많은 친인척이 드러났고 일반직 전환 업무의 부당한 처리 등이 확인됐다는 겁니다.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친인척인데도 교통공사가 시장께서는 정상이라고 보시는 겁니까?
고용 세습이 직접적으로 확인된 사례도 여러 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공사 인사처장 등 직원 아홉 명에 대해서 검찰 수사를 요청하고 서울교통공사 김태호 사장 해임하라고 요구를 했는데 지금 해임을 하셨습니까?
박원순 시장은 감사에서 채용 비리가 없다는 사실이 밝혀졌다며 야당의 주장을 일축했습니다. 친인척 숫자가 자체 조사보다 많지만 채용 비리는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 다만 감사원이 지적한 정규직 전환 과정의 문제점에 대해선 동의할 수 없어 재심을 요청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저희들이 감사원 감사 결과를 존중한다. 그리고 어, 특히 그 친인척 비리가 조직적으로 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 저희들은 존중한다. 그리고 이 어, 전환 과정에서 어, 이렇게 문제 삼은 몇 가지 사례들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어, 동의하기 어렵다.
좋습니다. 예, 시, 시, 시장님.
그래서 이의를 제기한다. 이런 얘기.
일부 여당 의원은 온갖 의혹을 제기한 야당의 사과를 요구하면서 고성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하세요. 그 박원순 시장.
서울교통공사 친인척 채용 논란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 국감까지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이외에도 서울교통방송 예산 사용 문제와 역세권 청년주택의 비싼 임대료, 서울 지하철 공공 와이파이 사업 특혜 의혹 등도 불거졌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정윤입니다.